안녕하십니까, 신일테크 유세영은 차장입니다. 오늘 저희 회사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인 에스알 구 번 빨간색 모델을 네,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색상은 빨간색, 검정색, 흰색 이렇게 재고가 있고요. 가격은 배송비, 부가세 모두 포함해서 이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어, 배터리는 삼십이 암페어짜리 배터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회사들마다 키로수가 다 다른데 가장 확실한 것은 일 암페어당 일 킬로미터 내지 팔백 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요 제품 같은 경우에 기본이 삼십이 암페어짜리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네, 원하시면 사십오 암페어짜리로 네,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다른 회사 제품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배터리 암페어 수만 보면 됩니다. 거리가 얼마인지는 네, <laughs> 측정 기준에 따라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어, 배터리 용량으로 확인하시는 게 네, 더 정확할 겁니다. 제가 한번 실제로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원이 켜져 있고요. 요것만 돌리면 전원이 바로 켜집니다. 보시면 전진, 후진, 그리고 일 단, 이 단, 삼 단 가능하고요. 후진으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 후진 넣으면 소리가 삐삐 소리가 납니다. 간단합니다. 스로틀만 뒤로 당기시면 운반차가 천천히 뒤로 네, 갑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진 누르신 다음에 스로틀만 다시 돌려주시면은 네, 앞으로 이동이 됩니다. 브레이크 잡으시고, 브레이크는 유압 브레이크라서 전자식이 아니기 때문에 어, 고장이 확률이 굉장히 적고요. 또 발통도 보시다시피 네, 굵고 충분히 네, 단단합니다. 차체 무게가 이백오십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차체 무게보다는 네, 적게 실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꼭 운반차보다는 적게 실으셔야 돼요. 운반차보다 많이 실어서 짐이 넘어가면서 운반차가 따라 넘어가는 경우가 정말 가끔 발생합니다. 또 타업체에서 오백 킬로그램니 육백 킬로그램니 아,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아, 절대 불가능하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최대 속도는 이십삼 킬로미터이고요. 아, 그리고 오늘 이 제품 대전의 청과시장으로 가는 제품이 지금 운반차에 저희 일 톤 차에 실려 있습니다. 하나는 대전으로 가고 또 나머지 하나는 인천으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신일테크 유성현 차장이었습니다.